일본 정부의 군국주의 부활책동 짓부수고 그에 부화뇌동하는 친일파쇼 윤석열무리 청산하자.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책동이 점점 거세지는 오늘입니다. 이제는 온갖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며 평화를 위한 척, 민중들을 위하는 척했던 가면도 벗어던지며 미국의 지지를 얻어 재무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 닥칠 도전과 위기에 지금까지 이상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며 인도태평양 해양질서 유지에 이십억 달러를 지원하겠다거나 핵무기 없는 세상을 정치적 과제로 내걸었지만 오스트리아에서 열린 핵무기 금지 조약 체결, 체결국 회의에는 참석하지 않으며 자신의 행동으로 군국주의자의 본질을 보여주고 있는 기시다입니다. 미일동맹의 억지력과 대처력을 강화하겠다며 미제의 말을 따라 북과 중을 견제하겠다는 말로 인도태평양 안보에 돈을 쏟아넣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수단으로 삼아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 일본의 군국주의화를 알리고 있는 이 망동을 두고 두 눈을 뜨고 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미국을 뒷배로 얻어 군사력을 강화한다면 다시 대동아 공영권을 줄 수 있을 거라는 망상을 실현 가능할 것이라 믿으며 벌이는 망동들이 불쌍할 정도입니다. 이미 사람의 탈을 벗은 일본의 군국주의자들은 결코 민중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을 것입니다. 일본이 군국주의 부활에 성공하려면 절대 과거 전범국으로 저지른 전쟁 범죄를 인정하거나 사죄해서는 안 됩니다. 또다시 식민지를 만들고 그러한 전쟁 범죄를 저지르겠다며 망동을 벌이는데 과거 전범국으로서의 책임을 인정하며 사죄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이미 에이급 전범들을 향해 참배를 벌이는 것만 보아도 일본 군국주의자들의 머릿속에 전쟁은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고 권력을 높이는 수단이고 그에 희생, 희생당하는 민중들은 들어있지 않다는 것이 뻔합니다. 그러한 일본 정부를 따라 이 땅에 있는 친일, 친미파 쇼패들의 망언도 분노스럽기 그지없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을 벌이겠다며 기시다가 과거 사에 관해 한 말은 나라와 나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은 기본으로 하면서 지난 한국 정책, 한일 정책협의단 대표단과 의견을 주고, 주고받은 것을 토대로 일본의 일관된 입장에 근거해 대처하겠다입니다. 결국 한국 정부가 과거 한일협정과 한일 합의를 체결한 것에 따라 책임을 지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일본 정부와 똑같은 말을 하는 한국인의 탈을 쓴 친일파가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 국립외교원장을 하던 현 주일대사 윤덕민은 개인 의견임을 전제로 한국 정부의 대위변제 방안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전방 기업이 강제징용 피해자에게 직접 배상하지 않고 한국 정부가 대신 지급하는 방법을 추천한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하는 말과 전혀 다를 것이 없습니다. 일본 정부의 앞잡이, 앞잡이가 될 것을 자처하며 아부굴종하는 이십일 세기 친일파가 남아있는 한 과거부터 지금까지 남아있는 우리 민족의 한은 풀릴 수 없습니다. 윤석열 내각 개개의 친일성은 이미 다방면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칠십칠 년이 지나도록 남아있는 친일의 잔재는 즉각 청산해야 합니다. 대를 이어 권력을 잡고 있는 친일파는 즉각 청산해야 합니다. 외세에 아부굴종하며 민중이 아닌 제국주의 세력의 이익을 위해 움직이는 윤석열 무리를 즉각 청산해야 합니다. 우리 투쟁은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민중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이 땅의 외세를 몰아내고 친일의 잔재를 청산해 민중의 주인 되는 세상을 만드는 그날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그 길에 반일행동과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